안녕. 저 오늘 놀러나가 여기서 친해진 언니 있거든요. 같이 놀기로 했어요. 입에 사탕 없어요. 아침이라 부은 거예요. 논다고 영상 많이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이땐 몰랐지 내가 그렇게 많이 먹을 줄. 아, 친구 아직 자고 있어서 속닥속닥 한 거예요. 친구는 오늘 다른 일정 있어. 야무지게 겉옷 챙겼고요.
느껴지시나요? 포틀랜드의 햇살이
1교차 15도 쉽지 않아. 간헐적 슬로우 모션. 모든 슬로우 모션은 의도한 거 아니고요. 밖에
찍고 있으니까 창문 닦아줬어.
So kind. 여기 맛집이래요.
내가 한번 먹어보지. 우와, 엄청나다, 엄청나. 먹어보고 올게요. 안녕. 오버한 거 아니고 진짜 맛있어. 여기 굿커피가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 먹었고요. 지나가다 디저트 맛집 들어왔어요. 근데 우린 디저트 집을 갈 거기 때문에
이건 포장.
아, 저 이어폰 바꿔서 소리가 좀 울릴 수도 있어. 다른 디저트 집 왔는데 길이 너무 예뻤어. 예쁘죠? 와, 이런 기능도 있네. 괜찮나요 이거?
밖에 앉을 거야.
우리 자리 귀엽죠? 먹고 먹고 또 먹고 행복해. 맛있어. 언니 고마워. 먹고 좀 돌아다녔는데 귀엽죠 저거. 얘도 귀엽죠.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을까요 여긴? 아, 쇼핑도 조금. I love grandma vibe. 예, 귀여워.
진짜 귀여워.
곧 할로윈이라서 가게랑 집이랑 엄청 이렇게 다 꾸며놔서 너무 신기해.
안녕하세요.
우와, 이건 진짜 놀랬어. 몇 명이야? 하지만 이 친구 보고 더 놀랬어. 점프하니까 자꾸 눈 마주쳐. 저희 또 뭐 먹으러 왔어. 혹시나 진짜 혹시나 궁금할 수도 있으니 썸데이라는 곳이에요. 예쁘죠? 치즈 엄청 맛있었어. 갑자기 밥도 먹었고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. 저 한 잔만 마실게요. 행복합니다. 드실래요? 나만 먹어서 미안해요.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요? 우리 다 행복한 10월 합시다. 다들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세요. 또 동네 구경하는데 해지는 거 예쁘죠? 근데 2시간 넘게 기다려야 된다 해서 다른 데 가야 돼요. 아쉬워. 그치만 분위기. 그치, 나는 여행객이니까. 근데 여기 분위기 짱. 다른 곳 왔어. 근데 또 웨이팅 있어서 좀 산책할 거예요. 왜냐면 아직 배가 부르니.
와, 저기 물에 달 비치는 거 봐.
이 정도면 영계국어 아니에요? 언니 친구들도 놀러와서 5명이서 먹을 거예요.
절대로 이거 두 명이서 먹으라 하지 말라고 미리.
다섯 먹은 거 아니에요.
양이 작아서 많이 시킬 수밖에 없어. 먹는다고 다 못 찍었어.
네, 메뉴 한 18개 시킨 것 같아요.
피클까지 맛있었어 이거.
어쩌다 보니 맛집 투어가 돼버렸어. 아주 좋고 무사 귀가.
언니 고마워.
시루도 목욕할 거야? 괜찮겠어?
친구랑 미스터 미세스 스미스 보면 마무리. 안젤리나 졸리 진짜 이뻐요. 근데 또 같이 뭐 먹으면서 막.